허위 계약이 형사 처벌 사유인가요? 허위 계약은 단순한 민사적 문제를 넘어 형사적 책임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특히 계약 체결 과정에서 상대방을 기망하거나 재산상 이익을 취하려는 의도가 명확할 경우 사기죄, 업무방해죄, 사문서 위조죄 등으로 형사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먼저 계약서 작성 경위, 거래 내역, 관련 증빙 자료를 면밀히 검토하여 고의성과 피해 규모를 판단해야 하며 피고 측의 입장에서는 증거 확보와 사실관계 정리, 의도 부존재 주장 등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유의할 점은 허위 계약으로 인한 손해가 발생하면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과 형사 처벌이 병행될 수 있고 특히 금융거래나 공적 기록과 연계될 경우 처벌 수위가 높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변호사 조력을 통해 초기 단계에서 대응 전략을 수립하고 수사기관 조사나 법원 절차에서 증거와 진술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경험 있는 법률 전문가와 함께 사실관계 정리, 증거 제출, 방어 전략을 구체화하는 것이 형사적 위험을 최소화하는 최선의 방법입니다.